제35회 나라꽃 무궁화 완주축제 8월 30일 개최. 완주군은 광복 80주년을 기념해 광복 80년 무궁화특별시 10만 완주 슬로건 아래 제35회 나라꽃 무궁화 완주축제를 30일 고산문화공원에서 개최합니다. 무궁화 꽃 감상과 체험, 그림대회, 서예대회 등 다양한 행사와 공연이 진행되며 무궁화 묘목과 화분도 무료로 나눠줍니다. 어린이 그림대회는 현장 접수 가능하며 입상자에게는 산림청장상 등 상장과 전시 기회가 주어집니다. 축제 기간 캠핑장 무료 이용과 어린이 물놀이 공간도 마련됩니다. 서울에너지공사, 완주군과 함께 로컬푸드 직거래 장터 운영. 서울에너지공사는 도농상생 및 ESG 경영 실천의 일환으로 완주군과 협력해 목동 본사에서 10월 1일까지 매주 수요일 완주 로컬푸드 직거래 장터를 운영하며 서울 시민에게 신선한 지역 농산물을 합리적 가격에 제공합니다. 이번 사업은 농림축산식품부 지원 푸드플랜 효과 실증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완주군은 수도권 상설 직매장 개설도 검토할 계획입니다. 테라 맥주로 완주 와일드 로컬푸드 축제 알린다. 하이트진로가 완주 와일드 로컬푸드 축제 홍보라벨을 부착한 테라 맥주 10만 병을 8월 26일부터 전북 전역에 출시합니다. 축제 기간 하이트진로는 현장 홍보 부스를 운영하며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제13회 와일드 로컬푸드 축제는 9월 26일부터 28일까지 고산자연휴양림에서 열립니다. 완주군 구제역 예방백신 9월 일제접종. 완주군은 가축전염병 예방법에 따라 관내 모든 소, 염소, 양돈 농가의 구제역 예방백신 정기 접종과 항체 기준 유지를 철저히 이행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올해 3월 구제역 유행으로 긴급접종을 실시한 이후 항체 유지를 위해 하반기 일제접종을 9월로 시행합니다. 완주군은 기간 내 미접종으로 인한 방역 공백이 없도록 접종을 반드시 완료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